너무나 멋진 복장으로 입장을 해주고 계신 딴따라 JYP 박진영 씨입니다. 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부터 인사를 드려볼게요. 네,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사랑의 하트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아요. 네, 왼쪽, 가운데, 오른쪽. 네, 우리 보시면서 사랑의 하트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아, 좋아요. 딴따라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박진영 씨가 생각하는 딴따라 이런 것이다. 야, 정말 너무나 멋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박진영 씨고요. 우리 또 짧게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진영 씨 먼저 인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박진영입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감을 여쭤볼게요. 너무나 행복하실 것 같은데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 소감은 공연을 잘 끝마쳐야 <laughs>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일단 지금은 글쎄 원래 잘 긴장이 안 되는데 오늘은 어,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네요. 왜냐하면 이제 너무나 많은 가수분들하고 하, 같이 하는 무대들이 있다 보니까 뭐가 하나 잘못될까 또 팬들에게 행여 실수하는 모습 보이지 않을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어, 그 밑에는 정말 너무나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어, 삼십 년 뒤에 이런, 이런 위치에 있길 정말 간절히 바랬는데 어느덧 삼십 년이 지났고 실제 무대에 설 수 있고 이렇게 든든한, 어, 동료 후배들이랑 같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삼십 년 전에 꿈꾸고, 어, 소망했던 게 이루어진 게 예, 되게 비현실적인, 예, 생각입니다. 하지만 일단 지금은 잘해야 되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무대를 기대하고 있을 팬분들에게도 짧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추석 전날 가족들과 모여서 함께 보고 계실 텐데요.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제 음악을 아껴주시고 들어주시고 불러주셨던 모든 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남은 가수로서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어, 여러분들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끝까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진영 씨 이쪽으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엄청난 무대 많이